안녕하세요. 삼천궁입니다. 반갑습니다. 그냥 일반인으로 살기는 너무나 힘들어서 또 계속 귀에서 뭐 방울 소리가 나오고 입에서는 천하 대신 지하 대신 이런 말이 계속 나와서 또 이제 안 가고는 안 되겠다 해서 오늘은 신굿이 잘못된 거를 바로 잡는 가릿굿이라고 하는 걸 오늘은 이제 그 주제로 삼고 오늘 여기서 그 굿을 진행을 할까 합니다.
정시제자 송시제자 우시제자 여섯 제자 다섯 제자 육천년한 삼불 진중에 들던 부정 사자 수비에 따라 붙고 묻어들던 염정부정은 천리 밖으로 만리 밖으로 속고 태주하라. 옴극검여울영사와 옴극검여울영
일단은 이제 가릿굿이라는 거는 신의 신굿이 잘못돼서 거기 이제 그 신의 그 골자를 이렇게 다 이렇게 골고리 이제 골수를 타서 원력을 이렇게 다 받아가지고 다시 이렇게 정리정돈하는 게 가릿굿이에요. 신령님이 이제 뭐 예를 들어 가지고 불사님은 어느 자리, 장군님은 어느 자리, 자리가 바뀌어도 안 되는 거고 그 줄력을 다시 이렇게 다 잡는 게 가릿굿인데, 지금 현재 상태는 이제 본정산을 다녀오고 나서 좀 이렇게 몸에 많이 붙어있는 허주도 많이 제쳐놓고 해서 얼굴색도 좀 좋아진 것 같고 좀 지금 자정이 많이 조금 안정이 돼 있는 그런 것 같아요.
연성군전에 올리는 소리 성전에서 소리 소리는 시울리마 옥신도와 상간보와 어제구와 곡신상하랑구구와 금동시야 홍여계야 나천문계야 지고동아 산택동아 강하도와 강하가장 무아자자증하장 영동선여 파채금강 3600 상제야와 집절공부야 동류정정보와 도구목구
뭐 이제 <laughs> 뭐 굿을 혼자 할 수는 없는 거고, 뭐 여전히 똑같이 법사님 들어오시는 거고, 악사님 또 이제 그 조상의 대가라고 하시는 분들 또 오늘 모셨고, 또 이렇게 해서 이제 같이 협력해서 오늘 일을 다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천갑자를 살았으니 그도의 역시 천지의 신명의 신령신도나 신장님 도술도법이 아니오니까 우리나라 이시조선의 아태조도 명산대의 전에 들어가서
네, 아버지 본향은 저 영암이라고 해서 월출산 그 신령님 그 밑에 있는 영암이고요. 또 그 제자 김씨 제자 그 왕할머니라고 해야 되나? 대만신이었던 할머니가 외갓집의 작은 할머니였어요. 작은 고모 할머니. 그래서 이제 그분을 모셔와야 되기 때문에 팔공산을 갔다 왔어요. 이제 가릿굿 맞으면서 곤양산에 팔공산에 다녀오겠습니다. 팔공산을 가서 제자를 놀려보니까 뭐 이제 판은 열어봐야 되지만 그 또 오늘 일이 그래도 슬슬 좀 잘 풀릴 것 같다는 그런 예감을 받았어요.
김씨도 대양가자 중미랑 박씨도 정중으로 나라 천대에 주나 한땅기주 어늑지만 해령이라도 골비 소실을 하여나 주옵시고 좋아라 소원으로 받으실지.
말씀하세요. 네. 대신 할머니 적어라, 빨리 적어라.
네, 어디서 오셨어요? 어디서?
네.
예?
전라도
천사? 천사?
천상에서.
네.
바로 말씀하세요. 아유.
할머니.
지금 있어서 지금 저긴데 지금 끄네.
한마음으로.
네, 온 많고 한마음이셔.
적는 지금 안 적어도 돼.
네, 어느 분이 오셨는지.
지금 적어도 소용없어. 이따 적어서 적어요.
네, 네, 네.
예.
아니, 대신 할머니입니다.
예.
네, 대신 할머니.
대신 할머니고 내 자자 살리러
네. 네.
예.
내가 이렇게 기다리고 기다렸어.
내 제자 살리라.
아유, 엄한 데 가고,
엄한 데 가고 엄한 데 가고
예.
예.
할머니 마음 몰라주고.
네.
저기 징 끄네, 징.
내가 누군지 알지? 선이야, 고모 할머니다.
고모 할머니.
내가 어떤 할머니인지 알지? 네 제자 내가 1등 만들어주고
네.
절하세요, 절하세요.
네 제자가 얘기하는 힘든 사람 도와주고 아픈 사람 도와주는
네.
예.
천대 1등 제자 만들어주마. 나도 싫어. 나도 우리 제자 무당되는 거 싫어.
예.
하지만 네 아들 살려야 되지 않겠느냐.
젊은 나이에, 맞아요.
네 아들 살려야지.
그럼 아들 살려주세요, 손주.
네 아들이 뭐가 아쉬워.
네.
재주 부리려고 하지 말고, 재주 부리려고 하지 말고, 돌지 말고, 그냥 뛰어!
네.
어서 자꾸 유튜브 보지 말고 그냥 뛰어!
누구세요? 말씀하셔.
내가 해서 온 작도 대신 할머니가 맞습니다.
네.
박씨 집안이고.
네. 네.
지금 발이 안 떨어져요. 저 경무 좀 더 하세요. 안 돼. 내려놔. 안 돼, 안 돼. 발도 안 떨어지는 거예요.
조금 쉬었다가.
도상경 해서.
그럼 안 돼.
그게 못하는 건 아닌데 이제 이렇게 그 선생님들이 봤을 때 원신이 들어와서 발을 이렇게 뛰면은 발이 이렇게 나비처럼 날라요. 근데 이게 그냥 가식으로 뛰면은 이게 저기 발이 올라가지도 않고 생으로 뛰는 거야. 그러면 안 되고 또 요새 유튜브니 뭐니 이런 방송이 많이 발달이 돼 있잖아요. 그리고 제자들이 이 제자뿐이 아니라 막 전부 유튜브에 매달려서 그 본 게 많단 말이에요. 들은 게 많고. 그리고 벌써 선생들은 알잖아. 그게 이게 초짜가 저렇게 돈다는 거 말이 안 돼요, 저게. 그래서 그게 하지 말라고 소리 지른 거예요. 그렇게는 안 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뛰어야지 그렇게 바르게 뛴 건가요?
선생이 봤을 때 신이 차고 들면 벌써 눈빛도 틀리고 다리가 막 엄청 올라가요. 센치가. 응? 그래서 얘가 생으로 뛰냐, 진짜 신이 차고 드냐. 이게 벌써 나와요.
어거.
예, 누가 오셨어요?
네.
박수 대신 할머니.
예. 대신하면 어느 분이서 왔어요?
내가 고조 할머니. 내가 고조 할머니.
김씨예요, 박씨?
외가부리 고조 할머니. 박수.
여가 우리 최씨네? 박씨네, 최씨네?
박씨.
박씨네, 고조 할머니. 자, 또 받아봐.
고마워 외할머니가
동자야.
동자?
저기 그다음에 친할머니는 성씨 뭐야?
네, 어디서 오셨어?
별상동자.
친할머니.
별상동자.
예.
친할머니.
박씨네야, 뭐 김씨네야, 뭐.
박씨야?
할머니 따라서 같이 왔어요.
거기도?
대신 할머니.
대신 할머니 따라서.
대신 할머니 따라서 동자가 별상동자가 오셨는데, 예, 대신 할머니 외조부리로 오신 할머니.
별상동자.
예.
네, 그 할머니 동자가 뭐 역할을 해주려고?
심부름하고 아빠 도와주려고.
심부름하려고, 네, 바쁘게 도와주려고.
놓고 일어나려고 하지 말고 조상경 다 끝날 때까지 앉아 있어. 그러고 다 걷어내고 뛰던가 되지도 않은데 뭘 자꾸 일어나. 앉아. 조상경 끝날 때까지. 아이씨.
왜 떼서?
뭘 자꾸 일어나려고 하냐.
왜 떼서?
유세차 무술려 동지의 딸 저였세. 만주상의 제장실력 씁쓸한 기도 명산인가.
예.
산왕대신.
편한 대신.
산왕대신입니다.
네.
산왕대신, 산왕대신.
금오산에서 온 산왕대신 할아버지.
아, 금오산.
금오산에 산왕대신.
예, 예, 외가네, 외가.
잘 오셨어요.
외가 5대조 할아버지입니다.
예.
오대조 할아버지.
네.
할아버지.
전환수가 잘 풀려야 잘 굴려요, 제가.
예.
또 받아주세요.
예. 예.
친가에서 왔습니다.
친가, 친가.
친가 누구세요?
금은 대감 할아버지.
대감.
김씨부리.
네, 김씨부리 대감 할아버지.
예, 그렇죠.
김씨부리 대감 할아버지.
네.
대감 할아버지가 어떻게 해서 오셨어? 뭐 어떻게 해주려고 왔어?
내가 글로도 전 봐주고 그리고 부적도 써주고.
예. 그렇지, 그렇지. 아, 예, 예, 예.
네. 나는 왜 안 찾아주는지, 왜 내 외가만 그리 찾고 친가는 안 찾는지.
아유, 맞습니다. 아유, 그걸 찾아야 돼요.
예, 이제부터 들어오시면 돼요.
그걸 찾아야 돼. 광산김씨네.
제대로 오셨어요.
네, 찾아주셨어요.
그리고 제자가 누구냐고 자꾸 자꾸 물어보는데 저는 친가 4대조 할아버지입니다.
예. 사대죠.
아, 친가 사대조 할아버지.
문 좀 열어놔. 아우, 왜 이렇게 더워.
사람이 비켜야 가든지 말든지.
활짝 열어놔. 활짝 열어놔. 좀 이따 다 들을게. 아, 오냐 오냐. 박식이주가 아니시리 햇상년은 무술년 아니시리 동지 따란 초여세 정성이 아니시냐. 어느 좌우정성 굽어보니 아는 듯이 이 정성도 잘 드렸고 오늘은 갑자생에 나는 김광일이가 신의 신문을 열어서 신의 길을 간다고 이 정성을 대령 한정성이 아니시리.
간지 좀 치워요. 간지. 간지 치워요. 간지. 간지. 간지! 씨발, 간지. 간지 치우라고. 누구셔?
불사 할머니 오셨습니다.
어디서 왔어?
하늘에서 왔습니다.
하늘 성씨가 뭐야?
최씨입니다.
최씨? 최씨?
최씨 불사 할머니입니다.
예. 아, 누구?
장군이로구나. 천상에서 백마장군이다.
백마장군에서 어디서 오셨어?
외가손 중조할아버지다.
산에서 왔어? 발에서 왔어? 물에서 왔어?
천상에서 왔소이다.
산에서.
작두 타는 할머니요.
다시, 다시, 다시.
대신 할머니.
대신 할머니 왔는데 또 와? 어느 대신?
작두 태워주는 할머니라.
내려와, 내려, 내려, 내려. 이거 다 벗고 가, 목욕하고 와. 목욕하고 안 돼. 그래야지. 뭐 말은 작두 할머니가 오셨다는데 뭐 작두 대신이 왔다 뭐 이렇게 한다던가 뭐가 와닿는 대로 하면 되는데 그게 아니고 작두 할머니 뭐 주저주저 하는 것 같고 뭐 그런 식으로 말을 하니까 이건 아니다 해서 내려오라고 한 거예요. 쌍작두 외작두 작두라는 거는 장군님이 딱 들어서 가지고 작두를 타는 거거든요. 거기다 이제 또 여장군이 들어와서 탈 수는 있어요. 뭐 별상 장군, 뭐 여별상 남별상이 있으니까. 근데 작두 할머니가 뭐 들어와 가지고 뭐 작두 탄다 이거는 말이 앞뒤가 안 맞는 거지.
선녀야.
예, 어디서 왔어요?
하늘에서 온 선녀야.
예, 예.
재석 할머니.
네. 두세 분만 더 맞추면 돼. 두세 분만 더 오시면 돼.
자꾸 그러니까 생각난 별상이라고.
다시 다시 뛰어! 그런 소리 하지 말고. 제일 중요한 할머니가 불사 할머니, 대신 할머니는 기본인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신정 장군 대감, 또 도사 할아버지, 또 그리고 뭐 산왕 대신 뭐 용궁 할아버지, 이런 순서가 기본인 거거든요. 거기에다 이제 도사 할아버지, 그리고 중요한 거는 별상동자, 별상선녀, 뭐 천상선녀가 된다든가, 뭐 이렇게 이제 그런 순으로 들어오면 정말 잘 들어온 거고.
여장군님.
여장군님이 어디서 오셨어?
하늘에서 왔습니다. 아니, 별상이라고 하시는 거.
생각하면 안 되고 시원시원하게 말해야 돼. 다시. 예.
별상 여장군님.
그렇지, 그렇게 말해야지.
네, 별상 여장군님입니다.
예.
옥황상제
예, 옥황상제님 무슨 옷 입었어?
황금색 옷입니다.
예, 맞아요.
용왕 대신이로구나.
예.
칠성 할머니.
칠성 할머니. 예.
네, 칠성 할머니입니다.
어느 분이에요?
외가에서 왔습니다.
예, 맞아요. 오세천을 푸는데 제가 보니까 이 집에 이제 그 강상김씨 쪽에 산악바람이 세고 그 산신 벌전이 많거든요. 그래서 빨간색은 산신을 의미하는 건데 그거 푸느라고 아주 애를 먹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게 그렇게 안 풀려가지고 애를 먹어서, 아, 금전에 한이 있구나 할 때는 얼른 돈을 갖다 꼽아야 그게 빨리 풀려요. 그래 돈을 얼른 갖다가 꽂고 풀린 거예요, 그게.
중간 평가로.
이제 <laughs> 중간 평가를 한다면 이제 신엄마 욕심으로는 이제 원래 본향산을 갔을 때 너무 잘해가지고 본향산에 갔을 때 이 감흥도 굉장히 빨랐고 그래서 너무 이제 제가 기대가 컸어요. 컸는데 처음에 이제 놀렸을 때 조금 뭐 됐다 안 됐다 애로사항이 있었지만 전반적으로 전체적으로 다 봤을 때는 그래도 시간이 뭐 조금 막 힘든 시간도 있었지만은 좀 잘 한 것 같아요.
옷 벗고 절하셔. 할아버지한테 절하고. 평생 갈 거 이제.
이제 편히 앉아 이제.
이후에는 이제 뭐 천전도 지금 다 탔고 저기 신명 놀림이라고 해서 신령님 의대를 제자가 입고 싶은 대로 뭐 순서대로 입는 게 아니라 뭐 이걸 입고 싶다면 이걸 입고 저걸 입고 해가지고 신령님을 이제 뭐 자기 몸신하고 뭐 이제 와서 감흥이 되던 어떻게 되던 의대를 입고 제자가 실컷 몸을 놀려주는 그런 순서를 지금.
천하대신 할머니입니다.
네.
천상선녀야.
네. 천상선녀가 왜 왔어요?
아빠 도와주러.
아빠 도와주러?
네.
그래 다 여기 계신 선생님들 한마디씩.
마음이 착하시.
건강하겠어요?
어디 조금 아프신 것 같아요. 오빠는 무슨 걱정이 그렇게 많아요?
<laughs> 맞아.
네.
걱정 그렇게 예, 맞습니다.
지금 뭐 돈 걱정도 있고 집안 걱정도 있고 큰일 같은 거 생기실 거 있으세요?
큰일?
네. 뭐 큰 일 하나 생기실 것 같으신데요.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근데 막 엄청난
네.
아이고 잘하네. 이제 제대로 되네. 이제 제대로 돼.
동자예요.
그러니까 저 발 떨어지는 거 봐.
네, 동자예요.
아니 이 사람들 다 나의 가발하니까 다 이거 하네.
어?
뭐가
결상 동자,
그 여기다
꼈나 봐 이거.
산신 동자 이런 거 동자.
잔뜩 꼈어요.
결상동자요.
이제 후발이 올라오네.
잘했어. 아유, 다리는 아파도 무섭다 뛰어야지.
방울 하나는 여기다가 방울 밑에 넣고.
잘한다. 예.
고생했어요. 잘 불려야 돼.
야,
응? 잘 불려야 돼.
잘한다.
응. 대단해, 대단해. 한 번에 쳤네.
아, 저기 내가 한번 찾아봐.
그 걱정도 참 많았었는데 그래도 차근차근 일을 풀어서 이제 잘 조금 풀린 것 같아가지고 그 오전에는 조금 애로사항이 있었어요. 잘 되는 듯 하다가 안 돼갖고. 근데 이제 너무 이제 나중에 시간이 갈수록 점차적으로 잘하기 때문에 좀 흐뭇하다고 생각해요. 또 한 걱정은 덜어낸 것 같아요, 제가.
무당은 기도하는 자라고 들었어요. 그래서 기자라고 하는 거로 들었는데 저는 일단 먼저 신령님들께 제일 먼저 기도 열심히 하는 그런 제자가 되고 싶고요. 그리고 저를 찾아오는 분들한테 옳은 점사 내려주고 옳은 방법 가르쳐주는 그런 무당 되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당부하고 싶은 거는 흔들리지 말고 자기 줏대만 있으면 돼요. 줏대만 있고 열심히 신령님한테 정진해서 기도하면 참된 제자가 될 것이라고 제가 장담합니다.
삼천궁 화이팅!